그 여기가 조금 버킷이 작아요. 이 운전석 거보다.
안 들어가.
그러니까 민재도 겨우 탔어.
<laughs> 와, 큰일 났네 이거. 어떻게 꾸겨 타지 이거?
엉덩이에 들고 타겠네, 이렇게 한쪽.
형 배팅 했어요? 그러면 뭐 대체 난리났네.
와, 타는 거 개빡. 어, 안 들어간다 이거. 큰일 났다 이거. 약간 이렇게 꾸겨 타야 되는데 이렇게. 어우, 난 어떡하. <laughs> 오 분 거리로 부탁드려요.
아, 빨리 갔다 빨리 가야겠다.
<laughs> 골반은 이렇게 앉았어 이렇게. 아하, 어, 생각보다 괜찮네. 제가 또 살다 살다 이런 차는 또 처음입니다 지금. <laughs> 미치겠네. <laughs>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저는 록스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구독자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여러분들 이 전 영상을 보셨겠지만 네, 이사육 m3 wide body kit 되어 있는 그 슈퍼차저 올라가 그 차 바로 다음에 찍는 겁니다. 뭐 지금 거의 뭐 구겨졌어요 지금. 아까 근데 이사육 찍을 때도 앞에 카메라가 갑자기 과열돼서 꺼지는 바람에 좀 트러블이 있었거든요.
네. 어,
일단 좀 사죄를 드리고, 지금 배터리도 그렇고 제가 지금 완전히 포항까지 와서 촬영을 하는 거다 보니까 충전기도 없고 좀 촬영이 좀 열악해가지고 예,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, 배터리가 좀 없어가지고 지금 한 이십 분 컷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저는 분량이 짧은 거군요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빡세게 찍으면 됩니다.
<laughs> 우선 이 차는 미리 말씀드리면 에어컨이 없습니다.
네, 없어 보여요. 자, 여러분들 이게 뭔지 아시, 아시나요?
<laughs>
이게 에어홀인데 저쪽 뒤에 쿼터 글라스 쪽에서 바람이 이렇게 들어가는 구멍이 있어요. 근데 이걸 호스를 따라가지고 저희 운전자한테 이제 가는 거죠 바로. 아니 근데 이거 안에서 대화 돼요? 이거 약간
약간 좀 스토커 타는 느낌이에요, 사운드가. 전에 지티 클래스 차던 차량을 제가 업어와서
아 잠시만, 나 이거 녹음기를 켜야겠어. 이거 고프로로 안 들릴 것 같으니까 잠시만요.
<laughs>
아 오케이, 됐습니다. 야, 이게 겉에서 봤을 땐 이구이 엠쓰리였거든요. 안에는 뭐 아무것도 없어요.
컨테이너 박스.
<laughs> 이 차 한번 소개 잠깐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어, 이 차는 이구이 m3 십 년식이고요. 지티 클래스 차던 차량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. 엔진은 순정이고요. 쇼바, 뭐 stabilizer 이런 거는 에이치앤알 굉장히 딱딱합니다. 배기는 아크라포빅으로 풀 배기 되어 있고요. 나머지 외관은 다 순정인데 일단 보시다시피 내장재가 싹 털려 있고 에어컨도 탈거돼 있고 경량화 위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냥 달려있는 게 엔진 미션 시트밖에 없어요. 가볍기는 되게 좋은데 이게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. 이 폴리카보네이트가 썬팅이 안 돼요. 여름에 굉장히 덥고 겨울에 굉장히 춥습니다.
<laughs> 뒷유리까지 폴리죠?
네, 다 폴리에요.
와 씨.
아, 이런 차 어떻게 가져오실 생각하셨어요?
아, 이게 앞전에 나왔던 이사륙 타시던 형님의 지인분 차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, 아, 고민이 많이 됐었어요. 근데 제가 이제 드리프트를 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뭐 가지고 와서 수동 swap만 해서 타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차를 가지고 왔는데, 아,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
<laughs>
금액 부분이나 아니면 시간적 부분이나 바로바로 되는 게 없어요.
근데 일단 가져올 용기가 있었다는 것부터가 저는 진짜 리스펙합니다, 진짜로.
솔직히 말해서 요즘은 엠 쓰리나 엠 파이브를 좀 흔하게 접할 수 있잖아요.
네.
저는 저 형님을 통해서 이 M을 접하게 됐는데, 사실 그 전까지는 젠쿱 타고 제가 또 실비아가 있잖아요.
네. 네네.
아, 제이디엠만이 답이라고 생각을 했는데, 야, M뽕을 맞았죠. 그놈의 독서.
<laughs> 되게 예전부터 얘기를 하셨는데 촬영을 한 번씩 하자고 막 실비아도 그렇고 오래 걸렸는데 그때부터 계속 차를 만지고 계셨던 거잖아요.
아, 그렇죠.
아직도 실비아는 계속 진행 중인 거잖아요.
아, 이게 실비아가 제네시스 쿠페는 이제 뭐 길어봐야 일주일 한 달이면 부속이 나오는데, 실비아 같은 경우는 기다려도 답이 없어요. 바로 옆 동네긴 한데 뭐 제가 직접 부속이 있다고 하면 배 타고 가더라도 제가 부속을 가지고 오고 싶은데 거기도 부속이 없대요. 한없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게 원래 제이디엠이라는 게 돈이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
네.
시간적 여유, 이런 스트레스를 감당할 수 있어야 되는데 제가 요즘 조금 힘을 부딪히고 있습니다.
너무 오래 걸려가지고.
그죠? 거의 일 년 정도를 방치를 시켜놨으니까.
진짜 그런 거 얘기를 좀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이디엠에 대한 사람들이 환상이 되게 많잖아요.
그렇죠.
제이디엠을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를 현실적으로 딱 바라봤을 때 유지, 보수, 관리가 정말 쉽지가 않잖아요. 그런 거에 대해서 직접 만지고 계신 분으로서 좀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부모님께서 항상 첫 차 살 때 말씀하시잖아요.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.
네.
차를 사면 보험료가 많이 나오고 이런저런 얘기들을 하시잖아요. 쉽게 접근할 수는 있어요. 돈만 있으면. 왜 제이디엠이 제 기준에서 돈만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냐면 부속 수급이 일단 어려워요. 내가 돈 있다고 이거 살게요 해서 부속이 바로 나오는 것도 아니고, 그럼 시간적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한없이 기다리고만 있기에는 너무 스트레스가 받는다 이거죠. 그러면 요즘 잘 돼 있는 것들, 뭐 호환할 수 있는 것들, 뭐 현대차 부속이나 아니면 쌍용차 부속도 되게 호환이 많이 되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을 호환하려면 되게 머리가 아픈 게 메모를 다 해놔야 돼요. 쌍용차에 어떤 부속을 썼는데 만약 그게 고장났다, 어 내가 쌍용차에 어떤 부속을 썼지, 품번은 어떻게 되지, 그걸 찾아봐야 되는데 또 그 부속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시간적 여유가 있고 돈도 있고 하면 제가 봤을 땐 괜찮을 거라고 말은 해주고 싶지만 선뜻 추천하지 않는 이유가 굉장히 스트레스 받아요. 내가 좋아서 원해서 튜닝을 했는데 또 타고 나면 금방 고장나거나 뭐 이런 트러블들이 항상 따라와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받는데 자기 멘탈이 얼마나 강하냐 이것도 중요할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조언을 하자면 비추입니다. <laughs> 하지 마세요. 진짜 한 십 년은 늙어, 십 년은. 근데 결론적으로 제가 봤을 때 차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빠꾸 없이 가더라고요.
맞아요. 또 그건 또 그래요.
근데 결국 나중에 되면 자기 머리카락이 한, 한 움큼은 빠져있죠.
<laughs> 지금 이구이 타고 있는데 자꾸 jdm 얘기해가지고.
아, 그러게요.
<laughs>
제일 불편한 점이 썬팅이 안 돼 있어서 차에서 나쁜 짓을 못... 아. <laughs> 너무 직사광선을 다이렉트로 받고 이게 차가 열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낮에 타면 거의 진짜 한 찜질방 한 칠십오 도 방에 있는 느낌? 그리고 굉장히 또 습하고 이게 또 에어컨이 안 돼서 습기가 차면 브러쉬로 습기가 안 지워져요. 해가 떨어지고 탈 때도 굉장히 불편한 게 이게 바람을 맞으면 너무 추워요. 이게 또 발 쪽으로 에어 홀이 나와 있는데 진짜 수면 양말을 신어도 굉장히 시렵습니다. 굉장히 불편해요.
다 불편하고 다 안 좋은데 왜 타시는 거예요?
일단 이 가오가 뭔지 사람이 참 이게 또 나 m3 오너다, M 오너다, 또 그리고 남들이 주는 시선들. 저희 앞에 바로 시장이 하나 있는데 시장에 타고 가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꼭 노크를 하세요. 총각 이건 뭐냐? 비엠더블유 마크는 마크인데 이건 뭐냐? 제가 아직 이 차를 어머니는 보여드렸는데 아버지를 최근에 보여드렸어요.
네.
아버지께서 하시는 말씀이 야, 이거는 잘라갔다가 붙여놔, 굴러는 가냐? 이런 말씀하시는데 뭐 보시다시피 굴러는 갑니다. 가오가 저를 이렇게 망쳐놨죠. 이게 또 서킷 세팅이라 방지턱이나 이런 걸 넘어도 진짜 서킷에서 연석 타는 느낌을 아주 강렬하게 주는 그런 차입니다. 근데 추가적으로 제가 또 자랑하고 싶은 건, 아, 이게 무게 배분이 m3 다 아시는 게 오 대 오잖아요.
네.
코너나 이런 직발성에서 보면 밸런스는 굉장히 좋아요. 내가 못해도 차가 해주는 느낌?
아.
근데 너무 불편해요. 진짜 산 거 후회하고 있어요. 근데 이게 굉장히 감성이 있어요. 스톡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살 수도 없고 접해보기가 힘들잖아요.
네. 네. 네.
근데 이게 타면 스톡카 소리 지금 나지 않으세요?
그래요. 네, 네, 네.
싱 거리는 게 그런 감성도 있어요. 아, 나 스톡카 탄다, 쌈마이에. 이 삼천만 원 가지고 몇 억짜리 스톡카 감성을 느껴볼 수 있는 거죠.
음.
오!
오.
또 꿈이 있었어요. 제가 케이디엠, jdm, 이디엠을 다 가지고 싶었어요. 또 기통도 사 기통, 육 기통, 팔 기통을 가지고 싶었는데 이 차를 가지고 오면서 제 꿈은 이뤘는데 통장 잔고는 마이너스를 치고 있습니다. 이게 카푸어들의 현실인가요? 제가 나중에 딸을 낳으면 혹시 남자친구가 차 좋아하니? 라고 하면 결혼을 반대할 것 같아요. 차라리 네 인생을 살아라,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. 우와, 여기 타니까 사람이 되게 겸손해지네요.
<laughs> 그니까. 어, 진짜 미치겠네 진짜.
<laughs>
사실 이렇게 막 다 뜯어놓고 막 이래서 그렇지 powertrain 자체는 순정인 거잖아요.
네, 그렇죠. 뒤에 엘에스디만 이제 드랙 제프 일 점 오 웨이.
아, 드랙. <laughs> 아유.
오, 그냥 편하게 가셔도 됩니다. 걸리지 않더라고요.
어, 이게 어떻게 안 걸리지?
신기하죠?
걸렸는데 이 소리 때문에 안 들리는 거 아니야?
아, 아니요. 이게 걸리면 칵 칵 칵.
아, 이게 운전석에 앉으니까 그 느낌 뭔지 알겠어. 아, 내가 이 정도 차 탄다.
또 그쪽은 간지인 게 창문이 요거밖에 안 열려요.
<laughs> 맞아, 이거.
네. <laughs> 다른 차.
어, 얘 또 꺼졌다.
안돼!
이제 하나만 남았어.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촬영이 열악해가지고 되겠어 이거?
많은 스폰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<laughs> 누르면 아마 둘 다 보일 거예요. 네, 쉽지 않네요.
한 십 분 상간에 한 일 년은 늙으신 것 같아요. <laughs>
우후!
와우.
아, 제가 옆에를 처음 타보는데, 오호! 제 차 맞나요?
<laughs> 오호! 와, 느낌 장난 없네.
와.
어, 땀나라.
<laughs>
이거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더 세팅하실 생각이에요?
우선 일단 수동 swap을 먼저 하고요. 이제 트랑 미션으로 해서 한 천마력 대응. 제 계획은 단조 단조 넣고 슈퍼차저를 올리고 싶은데 우리나라에는 고급유 그 옥탄가가 못 받쳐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한 오백팔십에서 한 육백이십 마력 정도.
예, 예, 예.
그 다음에 이걸로 저는 드리프트를 하고 싶어서 일단 body kit이나 이런 것들도 남들이 안 하는 거 위주로 찾아보고 있어요. 요즘은 뭐 우리나라도 그렇고 해외도 그렇고 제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주문 제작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런 것도 좀 알아보고 있고 여러 가지 방면으로 많이 고려를 하고 있어요.
아, 진짜 멋있습니다, 진짜.
통장 잔고는 절대 멋있지가 않아요. 이제 제가 셋업을 하게 된다면 또 따용 형님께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
아.
그때는 롤 케이지도 다 떼어버릴 거예요.
<laughs>
내가. 굉장히 무식하게 굵어가지고 굵다고 해서 다 좋아하는 건 아닌데 말입니다.
맞아.
<laughs>
아, 근데 진짜 쉽지 않을 것 같은데. 진짜에서 듣기로는 차가 네 대 있으시다고 들었거든요.
네, 출퇴근차 베르나 디제이 수동 한 대랑 제네시스 쿠페 이 점 영 터보 한 대랑 실비아 알비 swap한 거 한 대랑 지금 요렇게 가지고 있는데, 이게 수동 swap이 된다면 저는 그렇습니다. 다 수동입니다.
그 차 네 대 유지하는데 유지비가 꽤 많이 들 것 같거든요.
네네. 일단 제일 먼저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세금 네 대 다 해가지고 거의 한 이백만 원 넘게 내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보험료도 다 해서 오백만 원 넘게 나가고요. 보험과 세금만 해서 거의 뻥 좀 보태면 요즘 제네시스 쿠페 십사 지 세팅 정도 돼 있는 가격을 일 년마다 제가 젠쿱을 한 대씩 사고 있습니다.
와, 도대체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?
네.
이 채널을 구독하고 있는 그냥 일반적인 시청자분들은 미친놈이라고 할 거예요, 사실은.
네. 그렇죠.
네.
구독자분들도 그렇겠지만 차를 굉장히 남들보다 다르다고 얘기는 못하겠지만 굉장히 좋아했어요. 집착할 정도로. 어렸을 때 힘들게 자라면서 사람들한테 많이 굉장히 다였거든요. 근데 차는 거짓말도 안 하고 배신도 안 하고 어디 아프면 아프다고 경고등으로 말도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어, 차가 사람보다 낫다라고 생각하고 차에 굉장히 집착을 많이 했어요. 아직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기변을 한 열네 번 정도? 그러다가 이제 제 차 관짝을 하나씩 찾다 보니까 젠쿱도 그렇고 실비아도 그렇고 이 차도 그렇고 출퇴근 차는 당연히 있어야 되고 그렇게 차를 좋아해서 모으게 됐는데 남들이 보면 그래 미친놈이라고. 근데 제가 절대 빚을 내서 한 것도 아니고 조금 조금씩 모아서 하나씩 사다 보니까, 그리고 이게 네 대를 매일 굴리는 게 아니다 보니까 유지는 돼요. 유지는 되는데 뭐라 그럴까, 한번 탈 때마다 솔직히 돈이 많이 나가는 건 사실이에요. 기름값도 많이 나가고 타이어도 이제 일반 타이어가 아닌 스포츠나 semi slick 타이어를 꼽다 보니까 굉장히 빨리 닳고 그래서 돈이 많이 나가는 건 사실인데 그만큼 저에게 행복을 주니까 이게 또 멈출 수 없는 마약 같은 거죠.
오늘은 비행 감성, 오늘은 젠쿡 감성, 오늘은 일본 감성을 좀 느껴볼까? 항상 신발장 위에 차키가 고스란히 놓여있어요. 제가 자랑하는 건 아닌데 스즈키 알 육백이 있어요. 한 번씩 오토바이 타고 싶을 때는 오토바이 타고.
아, 다 있네. 다 있는 남자네.
저, 저는 미국에 살았었어야 했어요.
<laughs> 아, 멋있습니다 진짜로.
아닙니다. 제가 겉모습은 멋있을지 몰라도 통장 잔고는 절대 멋있지 않습니다.
이게 진짜 차 타는 사람들 보고 만나고 얘기하다 보면은 진짜 그냥 진짜 차가 좋은 사람들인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
너무너무 순수하고 악의도 없고, 근데 좀 이제 겉으로 보여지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오해를 많이 하죠.
그렇죠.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원룸 빌라 같은 데 살고 있는데 이런 차들이 솔직히 새벽에나 저녁에 시동 걸기 굉장히 민폐예요. 저녁 늦게 들어올 때는 멀리서부터 시동을 끄고 오던가 탄력받아서 와요. 좀 저는 그냥 구독자분들이나 주변 지인들한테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게 조금만 조심해서 탔으면 좋겠는데 그게 제만 같지는 않더라고요. 뭐 어린 친구들 보면 한 번씩 미쳐가지고 나사 풀려가지고 골목길에서 카트라이더 하고 있고 이런 거 보면 굉장히 좀 씁쓸하긴 한데 튜닝카라는 게 잘해도 욕을 먹잖아요. 저 혼자 바꿔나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여러분들도 좀 조심해서 타줬으면 하는 바람은 조금은 있어요.
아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당연한걸요.
<laughs>
항상 저희 등 뒤에는 욕이 따라오고 있습니다.
맞아요. 맞아.
잘 타도 저 새끼 저 새끼야. 벌써 도착을 해버렸네요.
네. 아, 이십 분 컷 하자 그랬는데 지금 또 사십 분 됐어 또.
그러니까요.
아, 그 실비아가 진짜 궁금한데 다음에 한번 또 셋업이 완성이 되면은 뭐 이 차도 그렇고 불러만 주시면 또 언제든지 저는 올 수 있으니까.
네. 그럼 제가 내년까지 셋업을 다 해서 제 차를 다 가지고 갈게요. 그런 다음에 싸용님의 맛보기만 할게요 해서 한국 맛, 일본 맛, 독일 맛 해가지고 요렇게 맛보는 걸로.
<laughs> 아, 좋다. 아, 좋다, 좋다. 어, 알겠습니다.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고생하셨습니다. 지금 옆에 타 계신다고 많이 힘들어하고 계신 것 같은데.
제가 지금 아, 추나 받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.
하나, 둘, 셋. 용바!
용바!
아, 고생하셨습니다.